지난 영상에서 반두께 삼 팁은 장쿠션의 절반으로 진행하는 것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따라서 이 배치는 삼 팁샷으로 득점이 가능한 배치입니다.
기울기 계산법으로 계산하면 당점 합이 칠이므로 반두께 삼 팁으로 칠 수 있습니다.
이적구가 이 포인트에 있다면 짧게 쳐야 하므로
일 팁 정도로 회전을 줄여서 칠 수 있습니다. 이 배치는 기울기 당점 합이 오이므로 반두께 일 팁샷으로 칠 수 있습니다. 이 배치는 맥시멈으로 칠 수 있습니다. 당점 합이 팔이므로 반두께 맥샷.
두껍게 칠 때는 두 칸 내에 이적구와의 키스에 주의해야 합니다.
삼 팁으로 칠 수 있는 배치이므로 기울기가 일이면 맥시멈 샷.
기울기가 늘어난 만큼 회전을 증가시켜줍니다.
이때 이적구가 반칸 내려가면 다시 삼 팁으로 칠 수 있습니다. 기울기 일로 반두께 무회전으로 치면 기울기 삼으로 반사됩니다.
따라서 이적구의 위치에 따라 더블 쿠션을 칠 수도 있습니다.
기울기 영인 배치에서 더블 쿠션을 치기 위해서는 기울기 삼 즉 일 포인트로 보내야 합니다. 이때 역회전 일 팁으로 쳐도 득점은 어렵습니다. 이론상 역회전 일 팁으로 칠 수 있지만 밀어치면 밀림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역회전 일 팁 회전으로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역회전으로 칠 때도 밀림이 발생하므로 회전을 더 주거나 조금 얇고 빠르게 샷을 해줍니다. 기울기 삼으로 보내려면 무회전으로 얇게 칠 수 있습니다. 팔분의 삼 두께로 쳐야 하나 자연 기울기를 감안해서 팔분의 이 정도로 쳐줍니다.
얇게 칠 때 자연기울기가 발생하므로 이를 감안해서 더 얇게 쳐야 합니다.
팔분의 삼 두께로 치면 밀림 또는 자연 기울기로 기울기 세 칸보다 길어집니다.
따라서 더블 쿠션을 칠 때는 역회전으로 조금 얇고 빠르게 쳐줍니다.
빠르게 쳐야 역회전 회전력이 이 쿠션까지 지속이 됩니다. 이 배치는 적구 코너 기울기가 이나 팔분의 이 두께로 쳐도 코너로 보내기 어렵습니다. 얇게 칠 때 발생하는 자연 기울기에 주의해야 합니다. 수구의 전진 회전력이 발생하면 반사 시 곡구가 됩니다. 약간의 밀림이 발생해서 분리각이 커지게 됩니다. 그로 인해 투쿠션이 되기 쉽습니다. 따라서 쓰리 쿠션 득점을 위해서는 전진력을 최대한 감소시키기 위해서 당점을 내리고 조금 얇게 쳐줍니다.
이런 옆돌리기는 얇게 치면 다음 배치도 좋아지게 됩니다. 이 배치는 무회전으로 공략이 가능한 배치입니다.
이적구가 반칸 이동하면 일로 보내면 득점이 가능하므로 일 팁으로 칠 수 있습니다.
이적구가 반칸 더 이동한 배치는 이 팁샷. 삼 팁으로 치면 조금 얇게 맞았지만 회전력으로 득점이 되었네요. 반칸 더 이동한 배치는 맥시멈으로 공략할 수 있습니다.
맥시멈 회전이라 굴절이 크게 일어나는 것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 배치는 이 팁으로 칠 수 있는 배치입니다만 수구의 기울기가 일이면 일 팁을 추가해서 삼 팁샷. 기울기가 이이면 맥시멈 샷.
오늘은 삼 팁의 비밀 두 번째 시간으로 응용 연습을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